안녕하세요, 씨이테크서비스입니다. 자, 오늘 저희 신상품 하나 들고 나왔습니다. Synology 측에서 이번에 출시된 DS1823SX 플러스. 자, 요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DS1823SX 플러스. 자, 보이시죠? 예. 자, 8베이 제품인데요. 자, 이 박스 일단 내려놓고요. 자, 앞에 있는 이 제품이 DS1823SX 플러스. 기존의 그 DS1621SX 플러스의 후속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해당 이 제품에 대한 스펙을 보면 라이젠으로 변경이 됐는데요. AMD Ryzen V1780B라고 해서 4코어 제품이에요. 기존의 161SX 플러스보다는 성능이 좀 더 올라간, 그리고 베이수도 더 많아진 이런 형태입니다. 생김새는 항상 똑같죠? 네, 뒷단에 뒤에 이 제품도 DS181 플러스가 한 대가 더 있는데, 예, 모양도 똑같고, 예, 다만 뒤쪽에 인터페이스가 조금 다른 부분은 제가 잠시 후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요거 동영상을 찍기 전에 사전에 일반적인 NAS 전용 하드디스크도 호환이 되는지 테스트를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울트라스타 제품 12테라를 넣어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역시나 미검증으로 떠요, 하드디스크가. 그래서 미검증으로 되어 있는 하드디스크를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되고, 자, 여기에 나와 있는 Synology 전용 SATA 방식으로 되어 있는 HAT 5300 16테라 4기가 들어갈 건데, Synology에서 공식적으로 제공하는 게 8테라, 12테라, 16테라, 18테라 이런 형태로 되어 있는 제품으로 쓰셔야 미검증이 뜨지 않고 정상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물론 일반 NAS 전용 하드디스크 중에 4테라 기반으로 되어 있는 시게이트나 울트라스타 이런 것들은 지원이 됩니다. 근데 이제 베이수가 많기 때문에 굳이 낮은 용량의 하드디스크를 쓸리는 좀 만무할 것 같고요. 자, 해당 이 제품의 트레이라든지 이 안쪽에 내용을 보면 캐시 넣는 부분도 기존 우리가 DS1821 플러스에 들어갔었던, 예, 이런 슬롯이 똑같이 되어 있어요. 자, 요 안쪽에 보면, 예, 캐시를 넣을 수 있는 부분이 똑같이 생겼습니다. 다만 그 뒤쪽 부분에 보면은 기가로 되어 있는 two port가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10G 1 port 되어 있고요. 이제 관리형 포트니까 얘는 의미가 없고, 그 다음에 USB 관련된 포트가 앞단에 두 개가 있고요. 확장 유닛을 통해서 사용할 수 있는 eSATA 인터페이스 두 개가 다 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도 기본적으로 10G UTP로 one port를 제공을 하지만 추후에 여기에 이더넷 랜카드 장착해서 SF 플러스로 되어 있는 광 10G 기반으로 하든가 아니면 UTP 방식으로 하는 이런 시스템으로도 구축이 가능합니다. 자, 현재 이 제품을 구축할 업체는 천안에 있는데 화장품 제조업체 관련된 상황입니다. 그래서 하드디스크는 총 16테라 4개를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그래서 추후에도 용량 증설을 기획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안전성을 위해서 RAID 6로 묶어주는, 그래서 16 곱하기 4개에서 32테라, 아, 36테라, 아, 32테라죠. 예, 32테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이런 시스템 구현을 해줄 겁니다. Synology 전용 하드디스크가 좀 가격이 좀 비싸긴 하지만 그만큼의 내구성이나 성능이 더 올라갔다라는 사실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한 그 정책상 전체적으로 이 Synology 제품 자체적으로 정품을 사용하는 게 도움이 됩니다. 해당 이 제품은 그 메모리가 기본적으로 8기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바닥 쪽에 보면은 메모리를 꼽을 수 있는 슬롯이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8기가를 꼽아서 사용을 하는데 해당 업체는 16기가 요 두 개로 장착을 할 거예요. 그래서 32기가로 만들어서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SNV 3410 400기가짜리 두 개 넣어서 캐시로 활용을 할 겁니다. 자, 요거 오늘은 간단하게 기본적인 그 설치하는 방법만 좀 안내를 하고요. 그 다음에 다음 주 중에 저희가 이제 천안에 가서 구축을 하고 구축 사례에 대한 정보도 상세하게 내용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모리 부분은 기존에 DS1821 플러스나 161 플러스를 써보셨던 분들은 바닥 쪽에 피스를 열어서 메모리를 두 개를 장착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SSD 부분도 옆면에다 꼽아 주시면 되는 부분만 요거는 많이 해봤으니까 동영상으로 제가 따로 올려드릴 거고요. 하드디스크는 항상 똑같습니다. 트레이도 똑같기 때문에 요거 양 옆에 트레이 막대를 벗겨서 하드디스크 이렇게 위쪽으로 장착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장착을 해서 양 옆에 트레이 그 막대를 꼽아주고요. 이렇게 딱딱 딱딱 만들어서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제 베이스 순서대로 이렇게 꼽아서 연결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하드디스크는 그 시놀로지에서 출시된 것들은 4테라짜리 정품도 있고, 그 다음에 8테라, 12, 16테라, 18테라 이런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해당 기업에서는 주로 이제 작업하는 문서 기반하고 그다음에 ADOBE 관련된 작업을 좀 많이 한다고 하셔서 아무래도 이제 데이터를 좀 많이 적재해서 사용하는 이런 부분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사용자 수는 대략 한 20명 정도 된다고 하셨으니까, 그 부분을 통해서 이 제품을 구축하시면 성능도 잘 나오고 속도도 빠르고 그리고 5년 보증이라서 긴 warranty 기간 동안 또 안전하게 쓰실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요 뒤편에 보면은, 자, 여기에 보면은 DS1621SX 플러스입니다. 이 제품은 요거에 비해서 베이수가 두 개가 적지만 이 제품에 대한 장점은 일반 NAS 전용 하드디스크도 호환이 된다라는 장점은 있어요. 근데 이제 이 제품은 이제 단종이 되고 1823SX 플러스로 새로 출시가 됐기 때문에 이제 요거는 이제 거의 이제 끝나가는 상황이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하드디스크 일반 NAS 전용 울트라스타 요거 넣어서 사전 세팅을 지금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여기 뒤에도 보면은 또 1821 플러스도 또 하나 또 있죠. 예, 이런 식으로 이것도 구축을 할 예정이고요. 저희 사무실에서도 사실 지금 161SX 플러스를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예. 왜냐, 성능이나 속도가 굉장히 빠르거든요. 예, 이 제품도 저도 직접적으로 쓰고 있는데, 예전에 이제 DS918 플러스를 쓰다가 이 DS161SX 플러스 상위 모델로 쓰니까 속도적인 체감이라든지 전체적인 퍼포먼스는 굉장히 많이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상위 모델급을 활용해서 쓰고 있습니다. 기업이든 개인이든 이렇게 상위 모델로 쓰면 그만큼의 속도도 많이 나오고 용량 증사라는 것도 용이하기 때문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물론 이제 그만큼의 비용은 좀 많이 올라가긴 하겠지만, 그래서 어찌 됐건 해당 이 제품을 구축하는 그 사례, 실제 사례는 다음 주 중에 제가 실제 구축을 해서 블로그에 내용도 올려놓고 또 유튜브 쪽에 내용을 좀 올려놓을 테니까 한번 이 제품을 참고해 보시고, 나중에 혹시 개인적이든 아니면 또 기업에서 구축을 하던 이 구축에 대한 내용을 보시고 구매 의뢰라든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 또 컨설팅이 가능하니까 한번 보시고 언제든지 한번 연락 주시면 충분한 내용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이 동영상 설치하는 과정은 제가 동영상으로 따로 내용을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씨이테크 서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선 메모리 먼저 장착을 해볼게요. 바닥면에 피스를 풀어서요.
자, 기존에 메모리 하나가 꼽아져 있죠? 그죠? 여기 밑에. 자, 얘를 빼서 빼주고요. 예, 8기가짜리 정품이 하나 있죠? 예, 보이시죠? 자, 이렇게 빼버리고, 여기 보면은 D4ES0에 16기가, 예, 요거를 장착을 우선 해줍니다. 우선 제 메모리하고 SSD를 일단은 기본적으로 좀 풀어 놓을게요. 자, 요 메모리 16기가짜리 장착을 해볼게요. 위쪽에 이렇게 슬롯인 데다가 살짝 꼽아서 요렇게 살짝 이렇게 꼽아주면 됩니다. 예. 아래쪽 것도 동일하게 꼽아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캐시는 이렇게 세운 상태에서, 자, SSD 부분이 여기 스티커가 바닥으로 가야 됩니다. 요렇게 꼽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 사이에 홈에 맞게끔 해서 옆에 후크로 약간 잡아당긴 상태에서 이렇게 돌려주면, 예, SSD도 이렇게 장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쉽게 장착이 가능해요. 그래서 기존에 DS1621 플러스나 1821 플러스를 써보신 분들은 이거 장착하는 방법이 굉장히 쉽습니다. 예, 이런 형태로 SSD 다 장착하고, 하드디스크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예, 이렇게 수직으로, 예, 이 상태에서 이렇게 수직으로 꼽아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탁 눌러주고, 예, 이런 식으로, 예, 여기까지만 하면 기본적인 세팅은 다 마무리가 되고, 이제 DSM 설치하고 이런 형태로 마무리 해주면 되겠습니다.